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21절에서 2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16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1절에서 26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우리가 일제에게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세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속사람을 살펴주시고 깨끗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님께 오셔서 새 마음 새 그릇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저희들은 입술이 부정했고 목이 곧하며 불순종의 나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입술로 주여 주여 했지만 진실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요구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저희의 부족하고 미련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계명을 아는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주의 장막에 유할 자가 누구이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가 누구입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는 자라고 하셨사오니 저희가 항상 주님 앞에 정직하며 올바르게 살게 하고 그리하여 주님의 거룩한 산에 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가 세상 사람들과 다 같이 있지 않고 늘 영적으로 깨어 근신하게 하시며 저에게 모든 악한 행위가 있으나 살펴보게 하시며 저희를 영원한 주님의 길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나야 한다고 했사온데 저희들 불법에서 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노아처럼 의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주로 예배하는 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보고 예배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사들, 어린이들 우리 특송을 하고 그 다음 주 앵콜 특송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앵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할렐루야. 사실 오늘 이 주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 이 사도 바울과 이 실라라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뜻하지 않게 자신의 그런 어떤 삶 가운데서 겪었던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 감옥이라는 곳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어질 때 내가 왜 감옥에 있어야 하는가? 바울과 실라는 사실 그렇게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발을 당해서 이 감옥에 이렇게 갇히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빌립보 이 감옥이 참 참담한 그런 감옥인데, 그런데 저는 항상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감옥에 있는 사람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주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감옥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그들이 기도와 찬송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감옥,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바울과 실라처럼 감옥 같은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의 어떤 삶이 이런 어떻게 보면 옥죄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지금 현실이 너무나도 감옥과 같다. 사방이 우겨쌈을 나를 하는 것 같다. 현실이 나에게 녹록지 않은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바울과 실라는 실상적인 감옥에 있었지만 오늘 우리는 현실의 감옥 속에 놓여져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처럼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도와 찬송, 하나님의 말씀, 더욱더 우리 주님께 무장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제가 왜 이 본문을 준비했냐? 사실 감옥 얘기를 하려고 준비한 건 아니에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첫째 날 우리 이제 저녁을 먹고 우리 김영하 집사님이 해주신 아주 맛있는 특식을 먹었어요.
우리 김양호 집사님 그 특식 이름이 뭡니까?
탕.
예, 탕후루. 탕후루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만 손 들어보세요. 우리 교사들 빼고. 탕후루. 탕후루가 뭐예요? 우리 친구도 알고 있어요? 그래요. 탕후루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예, 아주 상당히 맛있어요. 근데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너무 이게 달기 때문에 좀 그 단맛 때문에 그걸 잘 모를 수 있는 우리 10대, 20대 여기에 있는 층들은 말이에요. 탕후루 그러면 난리가 나요. 제가 한번 이제 가평 휴게소에서 잠깐 이제 들릴 일이 있어서 그 휴게소에 들렸는데 김영하 집사님이 해주신 그 탕후루를 이제 먹고서 그 이제 얼마 안 있다가 그 가평 휴게소에 갔어요. 근데 거기도 누군가 그 탕후루를 이렇게 어떤 한 10대 소녀가 먹으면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휴게소에서 탕후루를 파나 보다 하고서 이렇게 매점을 살펴봤더니 탕후루가 있어요. 그래서 그 탕후루 가격을 딱 봤는데 눈이 나오는 거예요. 왜 눈이 나오느냐? 이제 제가 이제 그 실체를 이제 딱 그 탕후루를 받고 나서 그 가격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놀랐는데 일단 가격은 6,500원이에요. 한 꼬치에 냉동 딸기 요만한 거, 냉동 딸기 요거 한 5개 정도 이렇게 꼽아놨는데 거기다 그냥 설탕만 이렇게 발랐더라고요. 그것을 받는 순간 우리 김영하 집사님이 하신 그 탕후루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비주얼이 보는 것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데 먹어봤어요. 정말 그 냉동 딸기 그 맛, 거기다가 그냥 이 설탕물만 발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파는 사람에게 좀 항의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그냥 말았습니다. 예, 우리 김영하 집사님이 하신 그 탕후루 나중에 또 혹시 맛볼 그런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기가 막히게 탕후루를 <laughs> 하신다는 거. 자, 그런데 이 탕후루를 먹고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 선생님들이 오늘 이 우리 해안중앙교회 본당에서 예배를, 우리 찬양 예배를 드렸어요. 찬양 예배를 드리는데 사실 우리 친구들 한 20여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함께 우리 선생님들과 찬양으로 이렇게 영광을 돌렸는데 그 찬양 소리가 오늘 우리 찬양 예배 드리는 우리 어른들의 찬양 예배 소리보다 더 커요. 더 컸어요. 제가 뒤에서 이렇게 같이 우리 친구들과 찬양을 드리면서 또 우리 그 교제를 영적으로 교제를 하면서 아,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비전이 있다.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소망이 있다.
그러면서 문득 떠오른 본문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자신의 처지는 감옥에 있었지만 앞뒤 상황 어떤 것도 여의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게 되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사실 바울과 실라는 그런 기적을 놓고서 찬양과 기도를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중심을 누가 받으셨느냐? 우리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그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그 기가 막힐 정말 수렁과 같은 그 감옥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할 때 감동이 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차고 있었던 착복, 그리고 그들을 얽매고 있었던 옥문 다 풀으시고 정말 그들이 자유롭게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놀라운 그 기적의 사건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처한 이 현실이 감옥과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돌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기도와 찬양. 거기다 하나 더 플러스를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다 결합을 시키게 되어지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 생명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장동철 목사님도 오전 예배 때 그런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지만, 사실 저도 잠깐 아침에 얘기하면서 이민 목회가 녹록치 않다는 거 저도 우리 선배 목사님들 통해서 듣고 있었어요. 근데 현실이 그래요. 현실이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한국에서 목회하는 거하고 또 외국에서 목회하는 거는 완전히 또 다릅니다. 그런데 그런 현실 속에서도 정말 우리 하나님 바라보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그 개척교회를 또 하셨다고 하시잖아요. 얼마나 더 많이 힘들었겠습니까? 그 주의 성도들과 함께 아마 우리 장동철 목사님도 사모님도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나아갔던 그런 삶이 있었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장동철 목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도 바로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잊지 마십시오. 기도와 찬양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해주는 생명 에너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이런 기도와 그리고 찬송 그리고 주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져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 생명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아무것도 모를 것 같지만 저는 항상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저들이 우리 한 10년, 20년 지나면 우리 교회의 일꾼이 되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인 거예요. 우리 그런 어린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잘 자라고 있다는 그 자체가 정말 보배로운 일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더욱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해안중앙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또 영광의 예배의 자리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현실이 감옥에 있든지 또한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 있든지 바울과 실라처럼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무장되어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남성교회 우리 수련회가 8월 4일 금요일부터 5일 토요일 있다는 거 우리 기억해 주시고, 우리 출발을 오전 6시에 하시죠? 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출발 오전 6시에 이렇게 그 전날에 이제 출발하는 우리 선교 회원들도 있지만, 우리 그 다음 날 우리 8월 4일 날 오전 6시에 출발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베트남 우리 이제 선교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자 발급 그리고 비자 갱신 다시 한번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네, 우리 장동철 목사님 가정이 또 우리 오후 예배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계속적으로 우리 목사님 가정과 그리고 그 사역 위에 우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계속적으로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무장되어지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악한 대적들과 싸워 이기며 이 세상 속에서 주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